마르지 않는 샘 아낌없이 주는 나무, 새날을 시작하는 광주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2025년 12월 20일 토요일 대림절 세 번째 주간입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 안에서 시작하며 찬양과 함께 조용히 기도드리십시오.
오늘도 나는 쉽게 흔들리고 작은 일에도 마음은 무너지고 감사하기보다는 걱정이 앞서는 나는 아직도 어린아이 같죠. 나를 볼 때면 너무 부족해서 못난 내 모습 가리고 살고 싶은데 내 안에 계신 주님 날 일으키시고 빛으로 한 걸음 용기 내게 하시죠. 주님의 사랑을 믿고 또 주님의 완전하심을 배우며 걸음마를 떼는 아이처럼 흔들려도 다시 걸어갑니다. 주님의 사랑을 믿고 또 주님의 완전하심을 배우며 믿음으로 사는 게 어려워도 오늘도 나는 중이죠.
오늘의 성서 일과입니다. 구약 사무엘하 7장 23절에서 29절, 시편 80편 1절에서 7절, 17절에서 19절, 신약 요한복음 3장 31절에서 36절, 그중 요한복음 말씀으로 묵상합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양을 들으시면서 오늘의 말씀을 쓰고 기도문을 작성해 보세요.
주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에 앞서 있는 요한복음 3장 11절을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이 말씀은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보기 위해서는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냐고 반문하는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이 말씀에서는 위로부터 오시는 이, 만물 위에 계시는 이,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시는 이인 예수님과 땅에서 나서 땅에 속하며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는 니고데모로 대표되는 모든 사람을 대립시킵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를 던져봅니다. 정말로 위로부터 오시는 이인 예수님과 땅에서 난 니고데모로 대표되는 우리 사람은 서로 만날 수 없거나 서로의 말을 들을 수 없는 것일까요? 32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위로부터 와서 친히 보고 들은 것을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증언을 땅에서 난 우리는 정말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일까요? 33절에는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이는 예수님의 증언을 땅에서 난 우리도 받아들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 일은 어떻게 가능한 것일까요? 그건 바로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이 요한복음의 초반부에 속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찾아왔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의혹을 품었던 니고데모는 7장에 이르러서는 예수님을 변호하는 입장에 서게 되고 19장에 이르러서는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는데 동참하는 사람이 됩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에 대한 희망과 의혹을 동시에 품었던 니고데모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이 땅에 찾아오신 예수님과 오랜 시간 동안 동행함으로 결국 예수님의 증언을 알아듣고 하나님은 참되신 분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33절에 나오는 인쳤다, 인치다 라는 표현은 자신이 직접 경험하고 직접 통찰한 사실을 기반으로 하여 도장을 찍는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예수님의 증언을 받아들이는 참된 믿음은 일순간에 배우는 지식이나 단시간의 경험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그분의 말씀을 듣기도 하고 의심하기도 하고 묵상하기도 하며 동시에 그 말씀을 삶으로 실천해내는 오랜 삶의 여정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찾아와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를 기억하고 그 말씀을 내 삶으로 살아내 결국엔 하나님은 참되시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오늘 다시 한번 믿음 또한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먼저 당신의 사랑과 뜻을 보여주셨고, 우리가 오랜 시간 동안 당신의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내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함을 고백합니다. 이 지난한 여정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우리가 결국엔 영생에 이르게 인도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